아니야, 어디서 왔어? 어? 그래? 아, 박수 한번 하고 와. 박수 한번 하고 와. 미래 유권자들한테 잘 보이지. 일로 와봐.
와봐야 돼.
일로 와보라고. 일로 와봐요.
이리 와봐.
아니, 저희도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알고 있어요.
일로 와봐요.
경호과 직원이 와서 이게 뭐한 짓이야?
일로 와봐요. 지금 사찰하잖아. 일로 와봐요.
아, 사찰이 아닙니다.
이리 와봐. 공장 직원이야.
왜 사진을 왜 찍어? 어디 소속이야? 소속하고 이름 얘기해보세요.
이리 와.
아니, 소속하고 이름 얘기해봐요.
이리 와봐요.
소속. 소속이 어디예요? 마음과.
그런 짓 하지 마라. 에?
아, 이름이 뭐냐고, 소속. 이름이 뭐냐고. 어, 얘기를 해야지. 왜 자신이 없어? 정당한 공무집행을 했으면.
네, 의회 경호 담당하신
의회 뭐라고요?
의회 경호 담당하신
여기에 국민의 눈이 다 와 지켜보고 있는데 어디 와가지고 돼먹지 못한 버르장머리야 그게?
왜 사찰을 하고 그래? 국회 사무처 직원의 중립을 지켜야지. 누가 지시했어요? 사진 찍고 오라고. 과장이 담당관 좀 오시라 그래. 담당관 좀 보자고.
그 사찰이 아니면요, 사진 찍은 걸 지우세요.
어?
사찰이 아니면.
사찰이 아니면 지우시고 담당 과장, 담당
담당관하고 담당 과장하고 국장 좀 오라 그래요. 어, 바로 오라 그래.
바로 오라.
사진 찍는 거 다 봤어.
어디 와가지고 돼먹지 못한 버르장머리야 그게?